궁금해 아무것도 모르겠어. 궁금 궁금 하나 둘셋넷
Hello 하늘, 우리 하늘들이 궁금한 건 절대 못 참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바로 해결하러 출동했죠. 자, 질문 볼게요. 평소 눈물이 없기로 유명하잖아요. 작년엔 진짜 우는 모습을 못 본 것 같은데 하성운의 눈물 버튼은 뭔가요? 아, 그래서 눈물 얘기를 하자면, 아, 눈물을 그래 흘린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저의 눈물 버튼은 사실 콘서트에서 우리 팬분들이랑 어, 얘기하고 그럴 때 그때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. 옛날에도 그렇고. 근데 이번 콘서트는 또 최근 콘서트 때는 또 이제 어, 눈물을 흘리지 않았는데 뭔가 눈물을 흘리는 걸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, 예, 그래요. 그래서 뭔가 가끔 눈물을 흘릴 때는 이제 뭐 슬픈 영화 볼 때? 근데 또 슬픈 영화도 안 봐가지고 어, 아, 그 울컥한 건 있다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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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오징어 게임 영화에서 그 구슬치기쯤 장면에 그, 그 뭐지? 그 배우, 아, 극중 근데 누군지 모르 그 정호연님이랑 그 여, 여성분 배우 두 분이서 이제 헤어질 때 있어요. 네, 그때 이제 슬펐던 기억이 나는데 울컥했고요. 근데 보통 제가 이거 말한 건 뭐냐면 영화 볼 때나 아니면 콘서트 때 그때 좀 눈물이 나는 것 같고, 아니면 뭐 너무 피곤해서 하품이 계속 나와서 눈물이 흐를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도 좀 오히려 그럴 때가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눈물을 흘릴 때는. 네, 그래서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운 적이 없는 것 같고, 울 뻔했다면 그 뭐 영화 속에 뭐 그런 슬픈 장면들 때문에 울 뻔한 적은 있는 것 같습니다. 평소 눈물을 잘 참는 편인지 아니면 진짜 안 나는 편인지, 눈물이 날 것 같을 때 참는 나만의 방법도 있어요? 음, 아니 그 눈물을 잘 참는 건 아니지만 눈물이 날 때가 많이 없어요. 눈물이 날 포인트들, 뭔가 내가 슬프거나 뭔가 그럴 때, 음, 포인트가 없어요. 뭔가 이 사람 대 사람으로 감정이 되게 슬픈 감정이 오갈 때, 그럴 때 좀, 어, 슬프더라고요. 뭐 친구의 뭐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그, 그 모습을 보면서 친구가 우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슬퍼서 그럴 때 좀, 어, 울컥하고, 네, 좀 그런 거 아니면은 그런 것 같아요. 싸우는 일도 없고 싸워서 우는 것 같고, 어렸을 때는 진짜 아기 때는 억울해서 운 적이 많아요. 억울해서. 근데 요새는 뭐 억울하면 뭐 울 것도 없죠. 네, 그렇습니다. 어, 하성운의 눈물 버튼 한 세 가지만 꼽아본다면 일단 아 이거는 근데 너무 너무 많이 얘기해가지고 음. 그런 영화 속에 슬픈 장면들 있는데 아 이걸 맨날 얘기하는데 그 영화도 또 잘 안 봐가지고 예. 보면은 울, 울만한 영화들이 많이 있을 텐데 아무래도 전 칠 번 방의 선물은 제가 계속 봐도 우, 울더라고요. 예. 그거랑 그리고 음, 뭐 우리 팬분들이 너무 감동적인 어, 그 글귀들을 이렇게 써주실 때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되게 울컥하고 너무 감사하고 너무 그렇단 말이에요. 너무 감사한 마음에 눈물을 흘려요. 음, 그런 포인트가 있는 것 같고 이 두 가지 말고는 없는데 음, 뭐 또 하나 하나 꼽아보자면 뭐 할아버지? 할아버지를 좀 생각하면 조금 이제 울컥하는 부분이 있는데 할아버지가 아 진짜 이제 연세가 많이 이제 어 드셨구나. 그때 좀 그런 거 느껴질 때가 좀 슬픈 것 같아요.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네, 아무튼 전 눈물 잘 흘리는 편은 아니에요, 아니고 그리고 또 참는다고 또 참지나, 참지도 못해요. 네. 그럼 반대로 웃는 건 최근에 가장 크게 웃었던 기억은 뭐 때문인지. 아 이거는 너무 많아요. 저는 너무 많이 웃고 최근에 너무 크게 웃었고 막 웃긴 얘기들을 해주는데 그 우, 그래서 웃었죠. 네. 그럼 뭐 재밌는 얘기해서 웃었는데 뭐 얘기를 하자면 어떤 친구가 얘기해줬어요. 야, 친구들끼리 술을 이제 먹나 봐요. 근데 이제 그 술을 이제 거기에 코브라 술이 있, 있었대요. 그래서 코브라 술을 먹는데 뭐 금방 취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취해가지고 야, 너 왜 그래? 야, 너 괜찮아? 그래서 야, 아, 왜 그러지? 야, 그럼 편의점 갈 건데 너 뭐 먹을 거 있어? 했더니 갑자기 어, 야구르트, 야구르트 이랬대요. 취해서. 그러다 야, 야구르트? 야, 야구르트! 알겠어, 야, 야구르트 빨리 사올게 하고 딱 사서 왔는데 야, 너 왜 안 먹어? 야구르트 사오라며. 빨리 야구르트 먹어, 야구르트 먹어 이랬는데 친구 갑자기 아니야, 아니야, 야구르트로, 야구르트로 이러는 거서 뭐라는 거야? 그래서 옆에 선풍기 야구르트로, 야구르트로. <laughs> 야, 야구르트가 아니고 야구르트라고 어, 가지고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최근에 좀 많이 웃었던 기억이 있, 있습니다. 뭐 지금 듣고 계신 하늘분들도 어 뭐 안 웃긴 분도 있겠지만 그냥 뭐 넘겨주세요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웃음 장벽이 좀 뭐 뭐라 해야 되지? 높은 편은 아니지만 그냥 진짜 제가 되게 좋아하는 개그나 이런 되게 꽂히는 게 있으면 거기에 한없이 우- 웃어요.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
자, 어, 웃음 참기 대 눈물 참기 어떤 게 더 힘든지. 아, 요거는 제가 할 때는 저는 웃음 참기가 더 힘든 것 같아요. 울음 참기는 모르겠어요. 제가 뭐 눈물을 참았던 적이 별로 없긴 한데 참 만약에 참으려면은 웃음 참기가 더 힘들지 않을까. 네, 그렇습니다. 자, 그냥 웃음과 찐 웃음의 차이도 있나요? 아, 이게 좀 있죠. 그냥 웃을 때는 아, 뭐라 해야 되지? 이게 그냥 뭐지? 아, 이게 그게 나눠지나? 그냥 짧게 웃느냐 길게 웃느냐인데 한 번 웃을 때는 막 아하하하 이러고 웃는데 길게 웃을 때는 진짜로 막 아하하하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너무 저도 모르게 나오는 거여가지고 웃고 싶네요. 네, 그렇습니다. 헬로 하늘, 아, 오늘 이렇게 또 눈물, 어, 눈물 없기로 유명한 또 그 눈물 버튼에 대해서 또 얘기를 했는데, 어, 뭐 여러 질문에서 얘기를 했지만 오늘 아무래도 야구르트러가 좀 기억에 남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무래도 궁금증 해결이 됐으면 좋겠네요. 뭐 눈물이 난 적이 많이 없어서 음, 그렇습니다. 자, 헬로 하늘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도 저한테 질문 보내주신 하늘에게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도 꼭 놀러오세요. 안녕.